안녕하세요. 찬양의샘 이선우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말씀 구절을 암송하고자 하는데요. 오늘 암송할 말씀 구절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찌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죠. 우리가 진리를 알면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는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라고 하는지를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. 그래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어떻게 붙잡을 수 있을지 알게 되기 때문이죠. 예수님의 구속사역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모든 저주에서 속량되었습니다. 복음, 즉 좋은 소식은 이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는 한 사탄은 어떻게 하든지 계속 우리를 패배의 삶에 묶어 놓으려고 할 것이고, 또 우리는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자유와 치유와 부요와 형통의 삶을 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. 사탄은 우리가 진리를 발견하지 못하기를 원하죠. 그래야만 우리를 이 속박과 질병과 또 가난 속에 가두어 놓을 수 있기 때문이죠. 이것이 바로 사탄의 거짓과 속임수인 것입니다. 고린도후서 2장 11절에 우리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. 우리가 그 궤계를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는 거짓말하고 속이는 이 마귀에게는 어찌하든 절대 동의하지 말아야 합니다. 이 질병이나 재정의 어려움, 인간관계 문제, 또 어떤 나쁜 중독, 또 습관, 이런 등등 여러 가지 문제에 우리가 그런 문제들에 부딪힐 때가 있죠. 그 문제들을 만나고 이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는데요. 마귀가 사람들을 속이고 속박해서 그런 모든 영역 속에 가둬두려는 것이죠.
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진리는 단 한 분, 바로 예수님 그 자체를 의미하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 자유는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또 바르게 믿는 것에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우리를 향한 우리 주님의 은총과 사랑을 알고 믿는 것이죠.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더욱 많이 알고 또 신뢰할수록 우리를 붙잡고 있는 어떤 두려움, 정죄감, 근심, 걱정, 염려 이런 것들, 이런 온갖 어두운 생각이나 또 악한 중독, 나쁜 습관, 이런 안 좋은 것들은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원칙대로 행동한다면 우리를 묶으려는 그 어떠한 것으로부터라도 우리는 자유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찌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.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대한 지식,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하나님의 말씀의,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죠. 이 진리에 대한 지식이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. 오늘 암송할 말씀, 또 이 말씀도 여러분들도 대부분 암송하고 계실 텐데요. 자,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찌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중요한 것은 진리 자체가 우리를 자유케 하지는 못합니다. 요한복음 8장 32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죠. 진리를 알찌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바로 진리를 알게 될 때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죠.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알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바로 그 앞절 말씀에 답이 나와 있죠. 요한복음 8장 31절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고 있지 않기 때문인 거죠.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면 진리를 알게 되고, 그러면 그 진리를 아는 지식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이죠. 자, 같이 암송합니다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또 한 번 더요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또 같이 암송합니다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진리를 아는 지식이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. 자, 세 번 연달아서 또 같이 암송해 보겠습니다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자, 마지막 한 번 더 큰 소리로 암송하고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큰 소리로 해볼게요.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여러분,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마음껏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!